마을전쟁. 어느 평화로운 초원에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곳의 사람들은 아주 부유하게 살고 있었죠. 그래서 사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었죠. 하지만 바다 건너 사막 마을이 있었는데 그곳의 사람들은 사막이라는 자연 특성 때문에 잡초를 원망하거나 빵 한 개에 얼마? 에메랄드 백 개! 그렇게 빵을 비싸게 사오는 수밖에 없었답니다. 큰일 났습니다. 평화마을에서 빵값을 한 개 천 원 올렸다고 합니다. 뭐야? 그럼 저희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당장 철골렘이 아니라 몬스터들과 동맹을 맺읍시다. 좋아요. 음, 니놈들이 우리를 무슨 일로 찾아왔지? 제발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평야마을을 털어서 얻은 자원에 일단 오십 퍼센트를 드리겠소. 그래, 그렇게 하자. 어, 저희 무슨 일이지? 평야마을 놈들은 들어라! 당장 빵값을 한 개에 에메랄드 다섯 개로 올려라. 아니, 늦춰라. 당장 그렇지 않으면 마을을 부숴버리겠다. 뭐? 감히 우리 마을을 이렇게 하려고 해? 이거 어떻게 하죠? 안 되겠다. 당장 경찰과 병사들에다 철골렘을 투입하라. 예! 공격하라! 어휴, 다 치운 건가? 아직이다! 자, 이제 순순히 양복하시지. 감히 우리 마을을 부수었겠다. 핵을 날려주마! 어, 내 마을! 으악! 결국 전쟁으로 인하여 두 마을은 모두 역사 속으로 없어지고 말았답니다.